자, 그러면은 이적 시장 얘기가 나왔으니까 지금 또 한 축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거는 유럽파들의 이적 문제죠. 그래서 우리 런던 특파원 이건 기자를 연결해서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현재 연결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이건 기자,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
네, 안녕하세요. 이건입니다. 잘 들리시나요?
네, 잘 들립니다. 이어폰을 어디서 새로 사왔네요?
아, 예, 저 와이프가 쓰던 이어폰을 제가 물려받았습니다.
아, 물려받았나요? <laughs>
물려받았대.
아, 그럼요, 그럼요.
형수님은 새 거 사고.
뭐, 다 아시겠지만,
형수, 그럼 재유 씨께서는 새 걸 사셨어요?
네, 뭐, 그렇습니다. 이 뭐, 핸드폰도 저는 항상 와이프를 사랑하기 때문에 와이프가 쓰던 걸 물려받고요.
네.
네, 와이프는 새 걸 사고, 뭐, 또 유부남들은 다 아시잖아요. 참 행복한 삶이라는 것을.
몰라.
뭐 이제 밥도 물려받고 막 그래요?
모른다고.
점심 저녁 이렇게 드시던 거 물려받고.
밥까지는 아직까지는 그 수준까지는 아닙니다.
그거는 저기 왕이 먹던 거 상궁이 먹고 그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예.
조선시대.
옛날에 왜 그 있잖아, 할머니 그 어른들이 겸상 안 할 때 어른들이 다 드시고 나면은 먹는 거, 예, 그런 시절이 있었었죠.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오늘 이건 기자 만나가지고 그 여러 이적 시장 이야기 좀 들어보려고 하는데, 일단은 손흥민 선수 이야기부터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최근 국내에서는 손흥민 선수가 미국으로 갈 수도 있다, 이런 기사가 많이 떴습니다. 요거는 어디까지 바라봐야 할까요?
자, 일단 뭐 그런 기사들도 많이 떴고, 그러니까 정황상 그럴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일단은 손흥민 선수가 그 에이전트가 CAA라고 해가지고 그 미국에서 아주 잔뼈가 굵은 에이전트입니다.
예, 예. 김혜성도 CAA고, 예. 야구의 김혜성, 예.
네네네. 그리고 또 뭐 그 엔터테이너들 맞아요.
오타니도 CAA고, CAA고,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CAA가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쪽이 에이전트고 또 손흥민 선수가 사실 이제 축구 선수 생활을 끝내고 난 다음에는 이 축구 쪽에서는 그러니까 뭐 지도자라든지 이런 쪽에서는 별로 관심이 없다라고 늘 이야기를 해왔고요. 그렇게 된다면 결국 손흥민 선수의 미래는 아무래도 롤 모델은 좀 데이비드 베컴 같은 셀럽의 삶을 좀 살지 않겠느냐. 또 지금 뭐 그 손흥민 선수의 그 매니지먼트를 하고 있는 뭐 많은 분들 아실 거예요.
음,
옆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연예계 쪽이랑 뭐 특히 이제 패션 쪽이랑 많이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봤었을 때는 유럽에서 뛰다가 미국 쪽으로 가서 선수 생활을 마무리하는 것이 손흥민 선수 글로벌 셀러브리티로서의 그 손흥민 선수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데 있어가지고 특히나 큰 도움이 줄 것이다 라는 이야기들이 사실상 한국에서도 그렇고 뭐 기자들이라든지 팬들 사이에서도 많이 있었습니다.
음,
이런 상황에서 그러면 그러니까 LAFC 관심은 가지고 있긴 있을 거예요. 그런데 LAFC가 사실 우리 서호정 기자나 김 기자나 다 김정현 기자나 다 잘 알겠지만 예전에 LAFC가 박주영 선수 데리고 오려고 엄청 노력을 했었거든요. 그런 식으로 LA가 한국 사회가 상당히 많은 그런 이제 포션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한국의 스타를 데리고 오면 조금 더 좋고 이랬을 때 손흥민 선수가 1순위다라고 그런 이야기들이 돌았기 때문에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근데 이게 좀 현실성 좀 따져봐야 되는 게 다른 것보다도 우리 돈 얘기를 하게 된다면 LA가 물론 이제 손흥민 선수는 그러니까 메이저리그 사커에서는 각 팀마다 이제 샐러리 캡을 초과해서 돈을 줄 수 있는 그 지정 선수라고 하죠. 그 지정 선수를 3명까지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LAFC가 손흥민 선수를 영입하기 위해서는 이적료를 지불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토트넘에요.
예.
근데 메이저리그 사커에서 역대, 그러니까 보낸 거 말고 자기네들이 데리고 오면서 가장 역대 많은 이적료를 준 그 액수가 1,500만 유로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손흥민 선수의 몸값이 적정 몸값은 시장 몸값은 한 2천만 유로 정도로 형성이 돼 있어요. 그리고 나이도 있지만 일단 지금 토트넘과의 계약이 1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그 정도로 형성이 돼 있는데 지금 그 일각에서는 다니엘 레비 회장은 또 5천만 유로부터 시작하겠다라고 <laughs> 이렇게 또 던져놓고 있고,
<laughs> 시장가가 2천만인데.
예, 얼마부터, 얼마까지 알아보고 왔어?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5천만 유로부터 시작하겠다.
야, 무슨 씨. 미국 옛날 그러니까 옛날 이태원 길
미국에 트럼프가 있다면 영국엔 레비가 있네.
예,
가던 그 노점상도 이렇게는 안 했어요. 예.
네. 그렇게 해가지고 그런 상황인데, 과연 이 상황에서 LAFC가 5천만 유로를 지불할 능력이 있을 것이냐에 대해서 의문부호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또 LAFC도 그렇고 메이저리그 구단들 자체가 보통 보면 유럽에 있는 스타 선수들은 다 거의 다 대부분 자유계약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아마 자유계약 쪽으로 좀 접근을, 그러니까 이번 다가오는 시즌이 끝난 이후에 손흥민 선수가 자유계약이 된다면 그때 조금 더 현실적으로 그리고 의미 있는 접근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그냥 지금 손흥민 선수 LAFC뿐만이 아니라 많잖아요. 어떤 데는 FC서울로 돌아온다 하는 그런 얼토당토 않은 얘기들도 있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이적설로 많이 이렇게 돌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제 주변에 있는 영국 기자들도 지금 한 두세 명이 계속 연락이 와요. 야, LAFC 이런 얘기도 있고 이래 어떻게 된 거냐. 나도 몰라 라고 이야기는 해주고 있는데요. 그냥 계속 좀 지켜봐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 LAFC는 일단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댓글에 한 분이 이건 기자 일산에서 봤다고 하는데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아, 네. 잠깐 일산 갔다 왔어요. 일산의 그 라페스타에 잠깐 밥 먹고 왔습니다.
<laughs> 라페스타 망해가는 거 알긴 해요?
네, 알고 있어요.
예, 예, 거기 공실 많습니다.
라페스타에다가 그 골목 상권을 형성하기 위해서 제가 한번 갔다 왔습니다.
예. 네.
네. 근데 미국은 MLS는 되게 좀 독특한 게 많아요.
축구계의 기준으로 보기에는
예.
네네.
물론 이제 그들이 손흥민 선수의 가치를 어떻게 평가하는지 모르겠지만 아까 이건 기자가 얘기한 이적료의 현실적 문제, 제가 어느 정도를 내려서 합의를 할 수 있다면은 제가 알기로 MLS는 그 사무국 차원의 지원을 받아가지고 슈퍼스타 같은 경우에 뭐 과거에 베컴이라든가 메시라든가 램파드 이런 선수들이 올 때 그 금전적으로 서포트 해주는 걸로 알고 예, 그런 대출이라기보다는 리그 전체의 흥행을 위해 가지고 이 선수가 가는 부분을 우리가 도와준다, 지원을 해준다.
대출을 해준다고?
예, 그런
그게 대출이죠.
대출이 아니고 그냥 대준다는 거예요.
그냥 대주는 예.
그냥 준다고?
왜 그걸 통해서 리그 전체의
그런 리그들이 있어요.
증여를 한다고?
상업성, 중계권이라든가 이런 게 더 올라. 근데 이제 그들이 과연 손흥민 선수의 가치를 그 정도로 볼 것인가? 그런 거는 좀 의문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손흥민 선수가 아직 뛰잖아요. 근데 이제 LAFC와 토트넘 사이에 유사한 사례가 있었는데 바로 이제 손흥민 전 주장인 위고 요리스가 LAFC로 갔거든요.
아, 그쵸, 그쵸. 예.
근데 그때는 시즌 도중에 계약을 토트넘이 조기 중단하고 풀어주고 FA로 보냈어요.
FA로 보냈다고?
계약 반년 남은 걸 끝내고 풀어줬어요.
어,
근데 요리스는 어차피 비카리오가 영입됐으면 아예 못 뛰는 거니까 토트넘 입장에서도 솔직히 얘만 차리는 게 아니고 그렇게 하면 연봉을 아끼는 거기 때문에 또 레비 회장이 계산기를 두드려 봤을 때 100만 유로라도 아끼는 거거든요.
음, 네. 음,
하지만 손흥민 선수는 또 시장 가치가 남아있고 남겨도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리스처럼 쿨하게 풀어주는 거는 이제 레비 스타일은 아니죠.
그, 그렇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변수가 지금 토트넘이 그 토마스 프랑크 감독이 새로 오면서 새로운 선수들을 많이 영입을 해야 되는데 그게 좀 난항을 겪고 있다면서요.
지금 토트넘이 올 시즌 시작해가지고 공식적으로 영입한 거 일단 마티스 텔을 임대에서 공식 영입을 했고 그 전에 이제 케빈 단소도 임대였다가 어쨌든 공식적으로 영입을 했습니다. 딱 두 선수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뭐 찔러는 보는데 토마스 프랑크 감독 데리고 왔으니까 브렌트포드에서 좋은 모습 보였던 그 은베모 선수 데리고 오겠다라고 했는데 은베모 선수의 마음은 맨유 쪽으로 좀 기우는 것 같고요. 아마 지금 토트넘 오기 힘든 것 같고 또 그 본머스에 뛰고 있는 그 누구야? 보먼트 세메뉴 선수, 예,
세메뉴?
네.
세메뉴 선수도 뭐 데리고 <laughs> 오려고 했는데 세메뉴 선수, 그 본머스가 갑자기 세메뉴 선수랑 계약 연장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뭐 거의 뭐 쉽지가 않겠죠.
음,
이런 상황에서 토트넘의 지금 현 상황에서 누구를 데리고 올 수 있을까? 그러니까 또 지금 영입에 있어가지고 상당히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손흥민 선수를 뭐 이렇게 계속 더 중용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근데 이제 제가 지금 요즘 최근에 여러 가지 뭐 칼럼도 쓰고 여러 가지 이제 좀 취재도 하고 있는데 돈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사실 손흥민 선수는 이적을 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다가오는 시즌에 챔피언스 리그를 뛸 수 있기 때문에 챔피언스 리그라는 마지막 영광적인, 그러니까 챔피언스 리그는 모든 선수들이 뛰고 싶어하는 무대이기 때문에 그것도 예를 들어서 다른 팀에 가서 뛰는 것도 아니고 계속 자신이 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고 또 10년 동안 뛰어서 이렇게 낯이 있고 되게 편안한 그런 토트넘에서 뛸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 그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계약 기간이 1년 남았잖아요. 1년 후에는 자유계약 선수로 가게 되면 손흥민 선수 입장에서는 이게 정말 냉정하게 그냥 돈만 따졌을 때는 지금 가는 것보다 자유계약으로 가게 되면 더 많은 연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입하는 구단 쪽에서 이적료 안 주고 이적료 몇 퍼센트만 받아가지고 떠주면 되거든요.
그렇죠.
그런 상황에서 좀 영리하게 생각을 하려면 굳이 지금 이렇게 나갈 필요가 있나라는 그런 상황도 있다라는 것도 좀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런데 왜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나오느냐? 제가 어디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습니다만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나오는 이유는 결국 손흥민 선수가 지금 이적을 했었을 때 가장 많은 이득을 보는 곳이 하나 있을, 그러니까 몇 군데가 있을 겁니다. 여러 가지 돈적으로. 그쪽에서 여러 가지 그런 소스를 흘리면서 뭔가 분위기를 이적적으로 이렇게 계속 밀어붙이려고 하는 게 아닌가라는 합리적인 의심이 들고 있고요. 그쪽은 과연 누구일까에 대해서는 뭐라고 말씀 못 드리고 괜히 또 얘기했다가는 또 누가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그쪽에서 명예훼손을 또 걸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그런 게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나중에 카톡으로 보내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그렇다면은 이제 이건 기자의 생각은 결국에는 이게 뭐 손흥민 선수가 혼자만의 이적이 아니라 여러 그 연루된 분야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뭐 그게 언론이 됐던 구단이 됐던 혹은 뭐 광고 마켓이 됐던 뭐 여러 가지 중에서 그 손흥민 선수의 이적이 도움이 되는 측이 자꾸 여론전을 펼치는 것이 아닌가라는 의심이 든다라는 정도의 이야기를 정리를 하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궁금한 게 토트넘 이야기가 나와서 일단은 손흥민 선수의 이적 이야기는 그렇다면 계속해서 나올 것 같고, 양민혁 선수가 임대가 끝나고 복귀를 했잖아요. 지금 토트넘에서 훈련을 하고 있나요?
네. 지금 토트넘에 와 있는지는 저도 지금 정확하게는 그 에이전트한테 확인을 못 해봐서 모르겠는데 아마 와 있을 것 같아요. 와 있을 것 같고, 일단 양민혁 선수는 토트넘에서 훈련을 하다가 <laughs> 이번 말에 있을 또 이제 또 그 홍콩 그리고 다음 달 초에 있을 그 서울 투어까지는 참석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기간 동안에 뭔가 토마스 프랭크 감독 밑에서 여러 가지 좀 어떻게 보면 오디션이라고 봐야 되겠죠.
네.
그런 시기를 지내고 난 다음에 이 선수를 다시 임대를 보낼 것이냐 아니면 이 선수를 쓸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좀 결정이 될 것 같고 제가 토마스 프랑크 감독과 많이 같이 일을 했던, 그러니까 브렌트포드에 보면 지금 브렌트포드에 한국인 직원이 이제 두 명이 있습니다. 이제 그 두 분과 좀 친한데 그분과 이야기를 하고 이제 특히나 그 두 분 다 이 그 퍼포먼스, 경기 퍼포먼스 경기력 쪽에서 일을 하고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토마스 프랑크 감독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어봤어요.
오.
근데 토마스 프랑크 감독이 선수들 영입을 정말 잘한다고 하고 특히나 어린 선수들을 많이 데리고 와서 또 많이 이렇게 뛰게 하면서 많이 키우는 그런 식의 곳에 상당히 또 관심이 많고 상당히 능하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 말로는 양민혁 선수가 아무래도 토마스 프랭크 감독에게 좋은 점수를 받지 않겠느냐. 그 양민혁 선수 정도의 스타일이고 또 QPR에서 보여준 모습을 보여준다면 조금만 양민혁 선수가 조금만 더 올라온다면 충분히 기회를 받을 수 있지 않겠느냐. 특히나 공격수기 때문에 공격수는 수비수에 비해서는 많은 기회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의 예상으로는 프랑크 감독 밑에서 충분히 해볼 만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토트넘이 이제 그 지금 이제 그 A매치 간 선수들은 아직까지 쉬고 있는데 A매치 말고 가지 못한 선수들은 지금 와서 훈련을 하고 있는데 7월 19일부터 이제 레딩 원정 가고, 그러니까 프리시즌 시작하거든요. 레딩 원정 가고 루튼타운 원정 가고 그리고 이제 뭐 그다음에 아스날하고 붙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레딩 원정이라든지 루튼타운과의 경기에서는 그래도 기회를 받을 가능성이, 그러니까 부상만 없다면 기회를 받을 가능성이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프리시즌에 좀 자리매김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토트넘에서 넘어가서 다른 선수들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죠. 일단은 이강인 선수와 김민재 선수, PSG와 뮌헨은 클럽 월드컵 8강까지 진출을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집중하고 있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적 얘기가 국내 언론에서는 솔찬게 다뤄지고 있거든요. 이강인 선수는 나폴리 얘기가 계속해서 크게 나오다가 잠잠해졌다 다시 또 이야기가 나오는 모양새거든요. 현지에서 이강인 선수에 대한 소식은 어떤 얘기까지 나왔나요?
일단 뭐 제일 처음에 나왔던 얘기가 아스날 얘기가 나왔었죠. 아스날이 이강인 선수의 그런 이제 중원에서의 조율 능력이라든지 특히나 패스를 찔러주고 또 드리블 해가지고 상대를 제치면서 이렇게 하는 능력을 상당히 좋게 보고 있다. 여기에 미켈 아르테타 감독도 스페인 출신이고 또 그런 선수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관심을 가지고 있다. 여기에 플러스해서 아스널의 그 지역 라이벌이 토트넘인데 토트넘이 손흥민 선수 영입을 해서 정말 많은 마케팅적인 이익을 받습니다. 그거를 보고 아스널도 저런 거 우리도 한번 해보고 싶다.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물론 이제 선수의 실력이 먼저지만 실력 플러스 알파가 있으면 좋은 거 아니겠느냐. 토미야스 선수도 실력 플러스 알파로 데리고 왔는데 결국 토미야스 선수는 뭐 그런 식의 마케팅적인 가치도 좀 떨어지고 부상 때문에 얼마 전에 이제 오늘인가요? 아침에 보니까 그 계약 해지했더라고요. 그러면서 좀 더 아시아 시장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고 그리고 그거의 하나로 이강인 선수를 노리고 있다라는 얘기들이 나왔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나폴리 이야기도 나오는데 나폴리 같은 경우에도 아시다시피 김민재 선수가 있었을 때 실력적인 부분에서 상당히 큰 우승도 하면서 상당히 큰 플러스 요인을 받았고 여기에 또 저도 당시 이제 나폴리 취재를 많이 갔었는데 나폴리에 또 많은 한국인 분들이 오셔가지고 또 여러 가지 마케팅적인 가치, 그러니까 나폴리 같은 경우에도 그걸 못 잊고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제가 얼마 전에 그 나폴리의 그 국제 마케팅 담당하는 분과 만날 일이 있어서 잠깐 얘기를 나눴는데 물론 이강인 선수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고 그냥 김민재 선수가 돌아왔으면 좋겠다. 김민재 선수가 있었을 때 한국인 팬분들도 많이 왔었었고 그때 그 국내에 그 이제 가상자산 관련한 업체가 또 스폰서도 했었거든요. 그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상당히 한국 선수가 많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었던 부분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사실 이제 뭐 그런 얘기가 약간 줄어들었다가 다시 나오고 있는 상태고 여기에 프리미어리그에서 이제 뛰고 있는 그 크리스탈 팰리스 이야기까지 지금 나오고 있어요. 특히나 이제 올리버 글라스너 감독이 또 이제 또 이강인 선수를 되게 또 좋게 보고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근데 이제 지금 상황에서는 크리스탈 팰리스도 유로파리그에 나갈 자격이 있기 때문에 또 선수들 영입하면서 많은 선수들 영입을 하면서 이강인 선수도 한 명을 이제 후보로 한 명을 놓고 있는데 지금 크리스탈 팰리스가 유에파 규정 때문에 그러니까 크리스탈 팰리스의 그 오너가 프랑스 쪽에 또 다른 이제 팀을 가지고 있는데 양 팀이 같은 그 유로파리그에 나가게 됐거든요.
오.
그래서 이게 지금 상충돼 가지고 유에파에서 뭔가 결론을 내릴 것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일단
아, 오너가 하나인 두 팀은 한 대회에서 만날 수가 없다, 뭐 이런 규정이 있나 보죠?
네네네. 그 부분 때문에 지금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크리스탈 팰리스는 일단은 그 부분부터 해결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일단 이강인 선수는 뭐 아스날, 나폴리, 크리스탈 팰리스 얘기가 있고 일단 클럽 월드컵이 끝나면 조금 더 많은 이야기들이 나올 것 같고요.
음.
김민재 선수 이적설은 저보다는 뭐 김정민 기자가 더 잘 알 것 같고요.
네.
황희찬 선수도 지금 상황에서는 울버햄튼에서 많은 기회를 못 받았기 때문에 좀 뭔가 다른 쪽이랑도 이야기를 좀 하지 않을까라는 얘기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 이제 클럽 월드컵이 끝나고 서서히 이적 시장이 누가 나가고 빠지고 누가 빠지고 이런 퍼즐들이 맞춰지기 시작할 거거든요. 황희찬 선수 정도의 커리어와 경력이라면 충분히 다른 팀에서도 뛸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오퍼가 온다면 다른 팀에서 뛰는 것도 좋은 방향이 아닌가 싶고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는 브렌트포드를 추천을 합니다. 음뵈모라든지 위사 선수가 나가게 된다면 그 자리에 황희찬 선수가 들어가도 충분히 좋은 활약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직까지 황희찬 선수 관련해서는 좀 이제 강력한 오퍼는 눈에 띄는 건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말씀해 주신 김에 그 김민재 선수 이야기를 조금 나눠보도록 하죠. 일단은 첫 번째로 궁금한 거는 8강전 이후에 그 파리 생제르맹하고 바이에른 뮌헨하고 클럽 월드컵에서 코리안 더비가 펼쳐질 수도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다면 우리의 관심은 김민재 지금 뛸 수 있나? 요거 보잖아요. 어떤 상황인가요?
저를 보시는 거죠?
네.
네, 일단 <clears throat> 뛸 수 있는 상황이 다가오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말씀하신 파리 생제르맹과의 경기가 내일 새벽 아니고 모레 새벽입니다.
네.
예, 그게 8강전인데 앞선 16강전에서 김민재 선수를 엔트리에 넣었어요. 예, 벤치에.
오. 생각보다 빠른 거 아니에요?
생각보다 빠른 거고 그 팀 훈련 상황이나 이런 걸 보면 김민재 선수가 축구화를 신은 지 며칠 안 됐는데 엔트리에 넣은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팀이랑 공을 가지고 하는 어떤 전술훈련 많이 안 했고 한 두어 달 동안 공을 안 만졌고 그런 상황에서 넣은 거기 때문에 빨리 넣은 거죠.
네.
근데 이제 약간 좀 메시지인 것 같아요. 콩파니 감독이 혹사를 시켜왔는데 혹사를 시켰다는 게 달리 보면은 그만큼 너무나도 투입하고 싶고 너무나도 네가 뛰는 게 좋아. 나는 네가 꼭 있어야만 우리 팀이 돌아간다고 생각해. 난 네가 너무 좋아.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laughs> 엔트리에 넣었다는 것 자체가 너 다음 경기 꼭 쓰고 싶어. 넌 내 거야. 약간 이런 <laughs> 메시지가 아닌가 생각할 수 있고 그래서 파리 생제르맹과의 경기에서 선발은 무리지만 교체 정도로는 상황에 따라서 나올 수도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네. 수도 있다.
예.
알겠습니다. 김민재 선수의 이적 관련해서는 지금 나오고 있는 이야기가 있나요?
지금 명시적인 건 없죠. 가장 최근에 그나마 이제 관련 있는 소식이라면 막스 에베를 단장 CEO입니다. CEO 막스 에베르 CEO한테 김민재 주황 팔리냐 이런 이적설 있는 선수들에서 물어봤더니 이 CEO가 말을 좀 안, 실언까지는 아닌데 좀 해석하기에 따라서 좀 나가라로 해석될 수 있는 말들을 종종 하거든요. 클럽 월드컵 기간 동안은 우리 스쿼드에 있는 선수고 우리가 활용할 거다. 그 뒤에 마켓에서는 두고 보자. 약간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해서 팔고 싶어요 이렇게 <laughs> 들리는 말을 좀 했습니다.
에베를 널 두고 보자 진짜.
네.
근데 <laughs> 그 사람이 자기 목이 간당간당해요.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어떻게든 존재감을 보여서 뭔가 이적 시장에서 뭐라도 하려고 좀 안달이 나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
되게 독일 사람처럼 진짜 말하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유럽 축구계 소식이 있었는데 굉장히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저희가 단신에서도 살짝 말씀드렸는데 조타 선수가 사망을 했어요. 그래서 프리미어리그 팬들의 슬픔이 굉장히 클 것 같습니다.
네, 저도 깜짝 놀랐어요. 어제 이제 이곳 시간으로 어제 아침이었는데, 일어나서 뭐 이렇게 보다 보니까 갑자기 조타 선수가 사망했다라는 그걸 보면서 많은 팬분들이 놀랐습니다. 일단 어제 조타 선수가 스페인 북서부에 있는 그 사모라라는 지역인데 그쪽 인근에 이동을 하다가 교통사고로 동생인 안드레 실바 선수와 함께 이제 유명을 좀 달리했습니다. 그 조타 선수와 그 동생이 탄 람보르기니 승용차가 다른 차량을 추월하려다가 타이어가 터지면서 이렇게 도로를 이탈했고 그러면서 불이 붙으면서 결국 안타까운 사고로 이어졌는데요. 지금 조타 선수가 이제 리버풀로 복귀하던 상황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조타 선수가 수술을 했기 때문에 비행기를 타고 넘어가면 그런 기압차 때문에 비행기 타는 거는 좀 지양했으면 좋겠다라는 의료진의 얘기를 듣고 이제 수술을 받고 스페인 북부에 있는 산탄데르라는 지역까지 가서 거기서 배를 타고 런던, 그러니까 영국으로 돌아가서 거기서 다시 뭐 기차나 육상교통을 이용을 해가지고 리버풀까지 가려고 했었는데 그 과정에서 이런 안타까운 사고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저도 이제 조타 선수 뭐 리버풀 취재 갔었을 때 몇 번 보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얘기도 한번 한 적도 있고 한데 정말 조타 선수 뭐 울버햄튼에서도 좋은 모습 보였고 리버풀에서도 좋은 모습 보이면서 특히나 팀에 없어서는 안 될 선수였는데 안타까운 사고를 당하면서 지금 뭐 유럽 축구계 전체가 애도의 그런 이제 메시지를 이제 내고 있고 또 유로, 그러니까 여자 유로 그 대회가 열리고 있는데 그 대회, 그러니까 경기 전에 1분간 묵념도 하고 있고 그러면서 조금 씁쓸함과 먹먹함을 남기고 있습니다. 조타 선수의 명복을 비는 바입니다.
네. 한참 이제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었고 젊은 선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제 좀 황당한 사고로 먼저 하늘나라로 갔기 때문에 많은 팬들이 진짜 슬퍼할 것 같습니다. 분위기가 굉장히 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최근에 또 결혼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 예, 네.
결혼하기 전에 이제 애가 셋이 있어가지고, 예, 그 세 아이가 있어서 더 좀 안타까운 일이었고, 그래서 조타 선수가 소셜미디어에 사고 전에 마지막으로 올린 게시물이 자기 결혼했다고 알리는 거였어요. 예, 굉장히 안 됐죠.
어,
예.
그렇습니다. 참 뭐 특히나 팬들 입장에서는 진짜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생각이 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안타깝습니다. 자, 뭐 안타까운 이야기로 연결을 끊기가 좀 모해서 그런데 혹시 그 유럽 시장 관련해 가지고 요즘 최근에 뭐 이슈나 뭐 전달해 주실 말씀 있으면 한 말씀 들으면서 이건 기자와는 인사를 나누도록 하죠.
없다는 표정이다.
예.
<laughs> 네, 갑자기 막 이런 표정인 것 같은데.
음.
일단 클럽 월드컵이 이제 끝나가고 있잖아요. 이제 8강하고 4강하고 결승을 하는데, 이제 진정한 이적 시장은 지금부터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한 달 동안에, 물론 이제, 이적 시장은 9월 1일 날 끝나긴 하지만, 또, 한 달 정도, 한 달 반 정도 후부터는 다시 이제 프리미어리그도 시작을 하고 많은 리그들이 시작하기 때문에, 남은 한 달, 한 달 반, 이 정도의 시간 동안에 과연 손흥민 선수는 어디로 갈 것이냐, 아니면 남을 것이냐. 저는 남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긴 하는데요.
오.
그런 부분도 보고, 이강인 선수도 과연 어디로 갈 것이냐, 김민재 선수의 거취를 어떻게 될 것이냐, 이런 부분 보시면서 또 한 달을 또 즐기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네. 더운데, 한국 덥다면서요. 더운데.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되게 한국 덥다면서요라는 말이 남의 얘긴데,
난 안 더운데.
네.
난 안 더운데.
그치? 근데 남의 얘기죠. 되게, 맞아, 유럽 폭염이라면서요.
아, 근데 유럽 폭염, 영국은 섬이라서 아니군요.
아, 그게 영국도 이번 주 화요일까지는 더웠어요. 한 34도 정도 올라갔는데 그때는 저 차가 제일 시원하더라고요. 에어컨이 차에밖에 없으니까. 집에는 에어컨들이 거의 없어가지고 저희도 에어컨 하나 달려면 주민 동의서 받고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거의 에어컨을 달기 힘든데 그랬다가 영국은 지금 괜찮아졌습니다. 지금 한 오늘이 약간 다시 더워졌는데 27도 정도 되고요. 어제는 22도, 21도라서 괜찮아졌는데 남부 쪽, 그 남유럽 쪽은 여전히 덥다고 하더라고요.
음,
지금 만약에 혹시 여름이 돼가지고 유럽 쪽에 오실 분들, 놀러 오실 분들이 계시면 그 한국에 손선풍기 되게 좋은 것들 많더라고요. 이렇게 큰 거 말고 작은 그런 손선풍기 꼭 가지고 오시고 정말 유럽은 특히 남유럽도 에어컨이 없기 때문에 에어컨 없는 그런 여름을 지내고 싶으시면 그러니까 유럽 오실 때 만만의 준비를 다 하시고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수요일에 이건 기자의 고향인 대구를 갔는데 거기가 남유럽보다 더 지옥입니다.
네네.
제가 가서 느꼈어요.
<laughs>
왜 대구가 보수의 심장이 되었냐.
아,
여기는 여름이고 겨울이고 너무 덥고 너무 추워서 뭘 할 여력이 없는 도시예요.
예, 예.
그래서 보수가 된 겁니다. 거기는.
<laughs> 무슨 상관인지 모르겠지만
아, 아, 이제,
진짜 진짜 대구 미치겠어요.
그렇다고 합니다.
진짜.
이제 변화가 싫다는 거지. 뭘 할 수가 없다 이런 거죠. 알겠습니다.
뭘 할 힘이 없습니다. 거기는.
그나저나 이건 기자 한국 한번 안 오세요?
아, 뭐 가고는 싶은데요. 뭐 여러 가지 얘기는 하고는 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확정된 게 없기 때문에 확정이 되면 바로 한국 가서 금요일 날에 또 거기 나가서 또 여러 가지 썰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음,
선물도 좀 들고 가고요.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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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비시즌이라고 너무 뭐 이탈리아, 스페인 놀러 다니지 말고 취재 좀 열심히 해서 저희 스탠플에 좀 <laughs> 좋은 소식 좀, 예, 예, 좀 많이 좀 들고 오십시오.
덴마크 가서 조규성 선수 만나라고요.
놀지만 말고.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 오늘 소식 감사합니다. 영국에서 런던 이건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 승리와 패배의 순간.